아, 이거 굉장히 좋네. <laughs> 야메나사이! 안녕하세요. 피규어 프라모델 전문 채널 이공칠 티비입니다. 오늘은 반다이에서 발매한 HG 에어리얼 개수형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본 영상은 반다이 남코 코리아의 협찬으로 진행하게 되었고요. 협찬해주신 반다이 남코 코리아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제품은요, 일본에는 지난 삼월 십팔일 천칠백 엔으로 발매가 되었고 한국에는 지난주 토요일에 이만 사백 원으로 발매가 되었습니다. 역시나 애니의 인기를 반증하듯 순식간에 품절이 됐습니다. 이 기체는요, 건담 수성의 마녀 십이 화의 등장이 모두를 경악하게 했던 충격의 그 장면, 바로 토마토 케찹 장면을 선사한 녀석인데요. 어, 그래서 처음부터 계속 토마토가 나왔던 거. 첫 등장이 굉장히 강렬했던 것만큼 원본 에어리얼에 대비해서 인상도 굉장히 강력하게 변했습니다. 약간 곡선이 많고 부드러운 느낌이었던 에어리얼에서 조금 더 각지고 공격적인 느낌으로 변한 건데요. 그럼 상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직선이 많이 추가되어서 딱딱하고 공격적인 인상을 줍니다. 그래도 곳곳에 곡선이 유지된 모습이 보이긴 하네요. 기동성을 강조한 듯한 커다란 백팩과 각진 어깨가 확 달라진 인상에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특유의 쉘 유닛도 동일하게 재현되어 있습니다. 약간 작아진 얼굴도 조금 더 날카로운 인상을 주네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감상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소체 먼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노멀 형태는 뭔가 곡선이 많은 부드러운 느낌이었다면 개수형으로 오면서 기본적인 디자인을 유지하되 곡선이 많이 추가가 되어서 훨씬 강렬한 느낌을 줍니다. 에어리얼의 특징이었던 둥그렇고 튼실한 허벅지도 기본 디자인은 그대로 가지만 곡선 위에 직선을 많이 추가해서 훨씬 더 튼튼하고 강렬한 느낌을 주고요. 이렇게 뒤태를 보시면 차이를 조금 더 명확히 알 수 있는데요. 전체적인 느낌이 굉장히 비슷한데 어깨 장갑의 색상과 디자인이 변함으로써 훨씬 더 다부지고 공격적인 느낌을 주게 됐습니다. 부위별로 비교를 해보면요. 먼저 헤드 조형을 이렇게 비교해보면 우선 전체적으로 아주 살짝 얼굴이 작아진 걸 볼 수 있고요. 블레이드 안테나도 여섯 개로 두 개가 더 늘어났습니다. 개수형을 보면 이렇게 르브리스 같은 형태에다가 뿔이 네 개가 추가된 모습이고 노멀 에어리얼은 르브리스 같은 형태에다 앞에 뿔이 두 개가 추가된 그런 느낌입니다. 옆에서 보시면 노출되던 노란색 덕트 부분이 살짝 작아진 걸 볼 수 있고요. 가장 큰 변화는 개수형으로 오면서 얼굴에 슬릿이 추가가 된 건데요. 보시면 건담하면 딱 떠오르는 그런 모습의 슬릿이 추가가 되었는데 재미있는 거는 보통 두 개가 들어가는데 에어리얼 개수형은 이렇게 하나만 들어가서 조금 더 사람 입 같은 느낌이 드네요. 약간 음, 이런 삐죽거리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 그리고 영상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눈은 초록색과 빨간색 두 가지로 선택해서 붙일 수 있는데요. 저는 두 제품 다 odd eye 형식으로 이렇게 빨간색 한쪽, 초록색 한쪽 붙여봤습니다. 전체적으로 돌려보면 이렇게 차이가 나고요. 둘 다 이쁘네요. 헤드 비교였습니다. 상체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요, 우선 가장 큰 특징은 개수형으로 오면서 노란색 부분이 빠져서 조금 더 단순한 느낌이 들고요. 이 부분도 이렇게 보시면 노멀 형태는 약간 뭔가 장갑이 적층된 구조로 되어 있었는데 개수형으로 오면서 평평한 평면으로 바뀌어서 조금 더 단순화됐습니다. 이것만 봐도 본격적인 전투형이라는 느낌이 좀 더 들게 되는데요. 상체에 있는 가면 눈동자 같은 부분은 그대로 계승을 했는데 색상이 빨간색에서 초록색으로 변경이 되었네요. 특유의 쉘 유닛은 역시나 동일하게 in-mold 성형으로 이렇게 재현이 되어 있고요. 아, 둘 다 이거 in-mold 성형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서 이렇게 보시면 노멀 형태는 조금 더 뾰족한 모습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개수형으로 오면서 뭔가 동그랗게 바뀌었네요. 뭐 옆에서 보면 거의 비슷합니다. 허리 가동 구조도 동일하게 되어 있는데요. 보시면은 여기 볼 조인트로 이렇게 앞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보시면 허리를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이것도 노멀 형태와 동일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상체 비교였습니다. 예, 다음 팔 비교해보면요. 팔 부분을 보면 이 어깨 밑으로는 거의 비슷한 느낌인데 그냥 요 곡선에다가 약간 직선으로 변경이 되고 건비트가 삽입되는 부분이 동그란 조인트에서 일자 조인트로 바뀌었다 정도의 차이가 있는데 보시면은 확실히 노멀 형태에서는 어깨가 굉장히 동그랗고 부드러운 느낌이었는데 개수형으로 오면서 굉장히 각진 모습으로 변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팔뚝 디자인은 거의 비슷하고요. 가동 구조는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둘 다 굉장히 잘 접히게 되어 있죠. 물론 어깨 장갑도 이렇게 가동이 됩니다. 팔 비교였고요. 하반신 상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상체를 뽑아놓고 발견한 사실인데요. 보시면은 노멀 형태에서는 이렇게 단면에 보이지 않는 부분에도 이렇게 디테일이 들어가 있었는데 개수형으로 오면서 요 디테일이 삭제가 되었네요. 이게 설정이 바뀐 건지 아니면 원가 절감인지 어쨌든 디테일 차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약간 단순화되고 직선이 많이 추가된 걸 볼 수 있는데요. 앞에 스커트는 살짝 커졌습니다. 그리고 허리 부분 구조는 배색이 약간 요 회색에다가 빨간색, 흰색 요런 느낌은 비슷한데 조금 더 단순하게 변경이 되었고요. 사이드 스커트도 요 곡면 디테일이 사라지고 요렇게 평평한 모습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전체적인 실루엣은 상체에 비해서 하반신은 약간 비슷한 느낌이 들긴 하네요. 발은 좀 많이 변했는데요. 보시면 에어리얼 노멀 형태는 요렇게 약간 갈라진 느낌이었는데 개수형으로 오면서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건담의 발 모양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발목 커버의 디자인도 많이 변경이 되었고요. 그래도 가동 구조는 동일하기 때문에 가동 범위나 고관절 움직임도 동일합니다. 둘 다 이렇게 옆으로 일자로 펴줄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완전히 접힘이 됩니다. 발바닥 디테일도 아주 살짝 변경이 되었네요. 허벅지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몰드가 좀 단순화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개수형으로 오면서 디테일이 약간 단순화된 느낌이 드네요. 개수형으로 오면서 가장 크게 변한 것 중에 하나가 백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와우, 노멀 형태에 비하면 엄청나게 크고 아름답게 변형됐습니다. 확실히 개수형으로 오면서 이렇게 부스터가 네 개나 달린 백팩으로 변경이 되면서 좀 더 본격적인 전투형 머신으로 바뀌었다라는 느낌을 주고요. 아마도 시즌투의 내용은 좀 더 본격적인 전쟁 이야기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백팩만 이렇게 빼서 상세하게 보면요. 우선 가동 포인트가 이쪽에 이렇게 부스터가 각각 개별로 움직일 수 있고요. 위에도 당연히 가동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가동이 되고 이렇게도 가동이 되고요. 옆으로도 이렇게 가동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노란 부분도 당연히 이렇게 펴서 가동이 가능한데요. 애니에서도 그렇고 다른 리뷰들에서도 요 정도까지만 이렇게 펴놨는데요. 끝까지 펴주면 이렇게 만나도록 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 모양이 더 이쁘긴 한데 아마도 뭔가 부스터 작용하려면 이렇게 벌려져서 여기도 추진력이 나와야 돼서 이렇게 벌려놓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미라소울 사제의 플라이트 유닛과 디자인을 비교하면 이렇게 차이가 나고요. 물론 미라소울제 백팩도 부스터가 굉장히 커서 볼륨감이 꽤나 있긴 하지만 역시 물량에 장사 없다고 네 개가 달려있으니까 확실히 네 개 달린 요 개수형 백팩이 훨씬 더 볼륨감 있게 느껴집니다. 두 백팩의 느낌 차이를 비교해보면 이렇게 차이가 나고요. 확실히 개수형 백팩이 있고 네 개가 달려있어서 더 멋지고 강력해 보이는 느낌이 드네요. 좋습니다. 그리고 메인 무장인 빔 라이플을 비교해보면 와우, 뭔가 개수형으로 오면서 확실히 엄청 크고 아름다워졌습니다. 애니를 보면 화력도 확실히 엄청나게 강력해졌는데요. 시즌투에서 얼마나 큰 활약을 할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개수형의 이 라이플은 변형도 가능한데요. 아무래도 등급이 등급인 만큼 완전 변형은 아니고 교체형으로 이렇게 전개 상태를 재현할 수 있습니다. 추가 부품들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교체를 해주면 전개 상태를 재현할 수 있습니다. 이거 쥐어줘 보면 굉장히 멋지더라고요. 이야, 이렇게 쥐어주면 진짜 극중에서 엄청난 화력을 보여줬던 모습을 재현할 수 있는데요. 사실은 이 상태 말고 건비트들을 여기다 장착을 해줘야 진정한 파워풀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데요. 우선 건비트들을 장착하지 않은 상태에서 한번 보고 에스커천을 비교한 다음에 다시 건비트를 장착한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진짜 엄청 세 보인다. 약간 그 꽃. 자, 다음 에스커천인데요. 보시면 노멀 형태보다 아주 살짝 짧아졌습니다. 길이는 짧아졌고요. 기본적인 구조는 동일합니다. 요렇게 위에 두 조각 있고 그 다음에 가운데 한 조각, 요 두 조각에다가 작은 두 조각이 달리고요. 가운데 또 한 조각에다가 길다란 거 양쪽에 하나씩, 그리고 가운데 길다란 거 하나, 동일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쉴드들을 고정하기 위한 요 조인트도 이렇게 비슷한 느낌을 생겼는데 개수형은 여기에 돌기가 있는 게 아니어서 요 부분이, 요 부분이 빠져서 조금 더 단순화됐습니다. 보시면 안쪽에 방열판 같은 요 디테일도 뭐 거의 비슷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건비트를 라이플에다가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확실히 뭔가 굉장히 세 보이네요. 한번 쥐어줘 보겠습니다. <laughs> 야, 진짜 한 방에 전함도 부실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좋습니다. 굉장히 멋지고요. 근데 아, 위치가 딱 공교롭게 딱 그 위치. 야, 근데 진짜 이거 시즌투에서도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아, 너무 멋진데? 그러면 건비트들 본체에 껴서 비트온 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비트온폼 완성해봤고요. 아, 역시 에어리얼은 비트온폼을 해야 완성형 느낌이 좀 납니다. 어, 좋습니다. 굉장히 강력해 보이는데요. 특히 저는 개수형의 요 비트온폼에서 요 부분, 요 백팩에다가 요 부분 이렇게 꽂는 부분, 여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거 꽂음으로써 여기에 약간 구멍이 뻥 뚫려 있어서 빈 느낌이 좀 났는데 그거를 메꿔주면서 뒤로 쭉 뻗은 느낌이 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옆에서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이쁘거든요. 이건 진짜 디자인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주의하셔야 할 게 다른 부분은 괜찮은데 이 부분이 보시면 여기가 부품이 양쪽으로 이렇게 결합되는 부품이에요. 그래서 가운데 이렇게 껴지다 보니까 이게 낄 때 여기가 살짝 벌어져서 그런지 요게 고정성이 아주 살짝 떨어지긴 합니다. 그 부분 제외하고는 굉장히 좋고요. 그럼 이 상태에서 가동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목 가동 이렇게 보시면 당연히 이렇게 잘 돌아가고요. 목 자체에도 이렇게 관절이 있어서 요 정도 이렇게 숙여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숙여줄 수 있고요. 위로는 이렇게 들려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깨 가동 살펴보면 노멀 에어리얼과 동일하게 앞으로 요 정도까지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어 있고요. 위로 움직이는 기믹은 없습니다. 팔은 당연히 이렇게 잘 돌아가고요. 어깨 장갑은 이렇게 개별로 당연히 움직입니다. 움직이고 옆으로 올려주면 요 정도까지 이렇게 팔을 올려줄 수 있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팔은 요 정도로 이렇게 접혀집니다. 완벽한 완전 접힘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래도 충분히 괜찮게 접혀지고요. 허리 가동 살펴보면 요 정도로 이렇게 숙여질 수 있고요. 이렇게 가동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아가게 되어 있고요. 스커트는 이렇게 개별 가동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부품이 여기 하나로 붙어 있는데 에이치지 라인업의 프론트 스커트는 전부 다 이렇게 하나의 부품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가운데를 니퍼로 자르게 되어 있어요. 그걸 니퍼로 잘라주면 이렇게 개별 가동이 되고요. 사이드 스커트도 이렇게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아이고, 다리 가동 살펴보면 앞으로 이렇게 뻗어줄 수 있고요. 뒤로도 이렇게 뻗어줄 수 있습니다. 장갑들이 간섭이 있어서 요 정도까지만 이렇게 가동이 되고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옆으로 이렇게 완전히 뻗칠 수 있는데 비트온 폼에서는 요게 걸려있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 제약이 되지만 이걸 빼면 요 정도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올려줄 수 있다. 요거 기억해 주시고요. 다리는 역시나 이렇게 완전 접힘이 되고요. 발목 가동을 보면 위로 이만큼 굉장히 많이 움직이죠. 아래로 요만큼 움직여줍니다. 앞꿈치, 뒤꿈치는 개별로 이렇게 가동이 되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뭔가 반대로 이렇게 돌려서 비틀린 모습도 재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꿈치는 개별로 요 정도까지 이렇게 가동이 되고요. 이렇게 발목 커버도 요 정도까지 이렇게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구성품으로 이렇게 빔 사벨도 들어있는데요. 이렇게 파란 빛이 도는 빔 사벨이 들어있습니다. 손잡이에 껴주면 이런 느낌이고요. 야, <laughs> 네. 아, 진짜 멋진데요? 야, 뭔가 처음에 이게 개수형의 디자인이 공개되었을 때는 에어리얼 특유의 그 곡진 느낌이 많이 없어져서 아, 이상하다 싶었는데 실제 실물로 이렇게 키트를 만져보니까 너무 멋집니다. 와, 확실히 우리가 생각했던 그 뭔가 둥글둥글한 에어리얼 느낌이 사라져서 그건 아쉽긴 하지만 진짜 뭔가 강력한 전투 메카 모빌 슈트 느낌이 확 나거든요. 아, 진짜 이거 강추드립니다. 생각보다 엄청 멋있어요. 요거 풀 메카닉스로도 요 개수형 나오면 진짜 좋겠네요. 아, 너무 좋습니다.
두 제품의 비트온 폼 비교 한번 해봤고요. 아, 둘 다 멋지긴 한데 확실히 아, 개수형이 이게 백팩이 큰 게 약간 사기네요. 뒤태 비교입니다. 야, <laughs> 아, 이게 백팩의 볼륨이 너무 차이가 나니까는 뭔가 그 묵직함이나 웅장함은 비교할 수가 없네요. 하지만 뭐 두 제품 다 나름의 매력이 있어서 좋습니다. 아주 멋지네요. 옆모습 비교고요. 어쨌든 두 제품 다 명품입니다. 아, 수성의 마녀 키트들은 다 진짜 완전 명품이에요. 완전 강추. 저 뒤에 있는 제품들 엄청 많거든요. 저것도 다 강추드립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별매에 이렇게 건비트 거치대를 따로 사시면 이렇게 멋지게 건비트 전개 형태를 재현할 수 있습니다. 아, 이게 단점이 한 개만 사면 여섯 개 들어있기 때문에 두 개를 사야지 이렇게 완벽하게 재현할 수 있고요. 아, 근데 처음에 이거 아, 옵션을 꼭 사야 되나 싶었는데 아, 이거 전개를 이렇게 해보니까 에어리얼을 갖고 있으면 요거를 꼭 사서 전개를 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겠다는 느낌이 드네요. 야, 진짜 멋집니다. 요 거치대도 완전 강추드립니다. 에어리얼을 사셨으면 필구. 그리고 라이프는 이렇게 백팩에다가 수납을 할 수 있습니다. 음, 좋네요. 자, 이렇게 부품을 교체하면 아, 미오리얼과 슬레타리얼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아, 이거 굉장히 좋네. <laughs> 이게 진짜 강화형 인간이지, 그쵸? 미오리네상 케첩 만들어드림. 토마토 케첩 여기 있다 됐어. 아, 근데 이거 진짜 좀 약간 표정도 그렇고 무서운데? <laughs> 사이코 같다. 그리고 만약에 플라이트 유닛을 따로 구매하셨다면 이렇게 십이 화의 문제의 그 마지막 장면을 재현할 수 있습니다. 저 이걸 라이브로 조립할 때 건담 마커로 색칠했던 건데요. 어우, 뭔가 굉장히 끔찍하네요. やめなさい. 예, 지금까지 에이치지 에어리얼 개수형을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애니에서의 첫인상이 아, 에어리얼의 그 둥그런 매력이 사라져서 별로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실제로 제품화된 걸 이렇게 만져보니까 아우, 생각이 완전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기본 노멀 형태 에어리얼도 굉장히 멋지지만 이렇게 각진 부분이 많이 추가된 조금 더 공격적으로 생긴 에어리얼 개수형도 굉장히 멋지네요. 진짜 강추드립니다. 이게 화면으로 보시거나 애니에서 보시는 것보다 이게 실제 제품을 만져보면 너무 멋지거든요. 그러니까 수성의 마녀 팬분들에겐 진짜 완전 강추드리고요. 이거는 풀 메카닉스로 조금 더 그 약간 길쭉한 프로포션으로 꼭 다시 나와야 됩니다. 제발 만들어주세요 반다이님. 한정이라도 좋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제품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협찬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입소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